안녕하세요. 은퇴 후 쌍둥아빠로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하여 동료들과 함께 땀을 흘려 걷고 자연과 더불어 넉넉한 심성으로 촬영한 모습들을 영상에 담는 일들이 항상 새롭고 보람있는 일상생활입니다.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무료인 구독을 한 번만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격려의 힘으로 더 새롭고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는 아시나요? 지나간 옛 시절의 꿈을 못다한 많은 사연을 밤바람에 날려보내리. 외로운 마음은 누구의 선물인가? 그대의 마음을 나에게 주어 장미꽃 향기처럼 부드러운 그대의 미소 아무도 주지 말아요. 나에게만 영원하리라. 외로운 마음은 누구의 선물인가? 그대의 마음을 나에게 주어 장미꽃 향기처럼 부드러운 그대의 미소 아무도 주지 말아요. 나에게만 영원하리라.
부족한 영상 끝까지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바랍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